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정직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우리 처음부터 주님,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우리 다시 처음부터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주님, 제 마음이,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정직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주를 찾는 자 반드시 만나리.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우리 한 번 더 고백하며 나갑시다. 믿음이 없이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나의
여호수아 13장 15절에서 23절 말씀. 모세가 르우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메드바 곁에 있는 온 평지와 헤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 곧 디본과 바못바알과 벳 바알므온과 야하스와 그데못과 메바앗과 기랴다임과 십마와 골짜기의 언덕에 있는 세렛 사알과 벳브올과 비스가 산기슭과 벳여시못과 평지 모든 성읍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혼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혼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에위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육하는 중에 브올의 아들 점술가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르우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르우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주만나 큐티와 함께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인도하심과 축복하심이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은 여호수아 13장 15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때 더욱 힘써 사명을 감당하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르우벤 지파가 분배받은 땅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르우벤 지파는 남쪽으로는 아르곤 골짜기, 서쪽으로는 사해 연안과 요단강까지, 그리고 북쪽으로는 헤스본과 그 주변 지역까지 기업을 분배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은 르우벤 지파가 땅을 정복하는 과정에서 모세가 시혼과 그의 방백들과 브올의 아들 술사 발람을 칼로 죽인 것을 회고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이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일까요? 이 본문을 보면 르우벤 지파가 요단 동편 땅을 분배받았구나, 그냥 그 정도의 생각에서 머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땅이 르우벤 지파의 기업이 되기까지 여러 가지 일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면 여기에서도 우리는 중요한 하나님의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일들이 민수기 32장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자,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은 심히 많은 가축떼를 가졌더라. 그들이 야셀 땅과 길르앗 땅을 본즉 그것은 목축할 만한 장소인지라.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이 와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 지휘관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다롯과 디본과 야셀과 니므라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스밤과 느보와 브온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쳐서 멸하신 땅은 목축할 만한 장소요 당신의 종들에게는 가축이 있나이다. 또 이르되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자, 이 내용, 이 르우벤 지파가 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까? 이미 정복하여 차지하고 있는 이 요단 동편 땅에서 심히 많은 가축대를 소유하고 있어서 이 가나안 정복에 나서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약속하신 땅을 얻고 나니까, 그 축복을 누리고 나니까 사명을 망각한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그런 사람이 적지 않고 우리도 그런 유혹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이에 모세는 그들의 이기적인 태도를 아주 엄하게 책망을 합니다. 그들의 이기적인 태도는 마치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부정적인 보고를 드려서 그 인생이 끝났던 그 열정탐군의 행위와도 비슷한 것이다. 그런 것과 다를 바 없다 라고까지 말하면서 책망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들의 마음을 돌이켜 앞장서서 가나안 전쟁에 참여하겠다고 다시 밝히게 되죠. 이 본문은 그 결과로 인해서 그들이 약속의 땅을 분배받을 수 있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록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또 한 가지를 상기시켜줍니다. 본문 21절에서 22절 한번 읽어볼까요? 평지 모든 성읍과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혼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혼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에위와 레겜과 술과 훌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육하는 중에 브올의 아들 점술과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모세가 무엇을 상기시켜주고 있습니까? 시혼의 군주들을 모세가 죽였고 이스라엘 자손이 점술과 발람을 죽였던 사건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왜일까요? 우리가 당시 한번 민수기 25장 바알 브올의 사건에 깊이 연루되었던 이 시혼이 죄로 인해서 완전히 진멸당한 것, 또 이스라엘을 미혹함으로 타락해로 인도했던 발람, 그 발람의 죽음을 상기시켜 주었던 그 이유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여금 죄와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함으로 사명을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 더욱 굳건히 흔들림 없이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준 것입니다. 자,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몇 가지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을 때 그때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을 때 그때야말로 우리가 넘어지기가 쉬운 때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은 더욱 사명 감당에 열심을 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면 더 이상 사명에 대한 간절함이 이렇게 잘 오지 않습니다. 그럴 때 사명을 더 잘 감당해야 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도 죄와 유혹에 넘어질 수 있음을 우리는 늘 기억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교훈을 깊이 묵상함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기업의 열매가 축복으로 임할 때 더욱 사명을 힘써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때 우리는 사명을 잃어버리고 사명 감당하기보다는 세상에 빠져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인생입니다. 이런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명을 잘 깨어 감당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말씀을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있었던 이 이스라엘 백성 루벤 지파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오히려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때 더 깨어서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